기찬 인버터 습식온풍기 구매문의 일팔공공 공삼육구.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기찬 인버터 습식온풍기 판매합니다. 모델 에프씨 십이 에스 삼 재배 작물 상추 하우스 면적 육백 평. 하우스 단열 이중막 다겹 커튼 설치 수량 삼 대 희망 최저 실내온도 섭씨 팔 도 평균 소비전력 에이케이더블유 H 네. 온풍기 기종 물이온 증폭 설치 전 난방기 신규 물이온 증폭 습식온풍기 제조사 기찬보일러. 모델 에프씨 십이 에스 삼 소비전력 육 케이더블유 물결표 십이 케이더블유 팬코일 열교환 능력 만 킬로칼로리 크기 육백이십 곱하기 구백이십 곱하기 이백육십 전류 삼팔공 브이 육십 헤르츠 판매가격 백팔십구만 원. 기찬 인버터 습식온풍기 판매합니다. 기찬보일러 일팔공공 공삼육구. 신바람 즐거운 쇼핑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